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잠언 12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선인과 악인의 삶에 주님의 상과 보응이 있다. 오늘 본문을 경고의 창으로 보면 마음이 굽은 자가 받는 보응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경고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12장 8절입니다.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11장을 마무리하는 말씀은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입니다. 12장은 그 보응을 핵심 주제로 다룹니다. 12장을 여는 말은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입니다. 10장에서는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라고 했는데, 그릇 간다는 것은 사망의 길로 걸어간다는 의미입니다. 12장을 마무리하는 말씀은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입니다. 악인과 죄인은 훈계를 버리고 그릇된 길로 걸어가므로 사망을 영원한 보응으로 얻는 것입니다. 징계를 싫어하는 자를 짐승에 비유한 것은 그에게는 진리를 들을 귀가 없고 깨닫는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시편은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훈계하여 가르치시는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자는 지혜를 간직하는 대신 악을 꾀합니다. 악을 꾀한다는 것은 나쁜 일을 계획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악이란 어떤 특정 행동이기 이전에 하나님을 등진 상태 자체입니다. 그러하기에 악을 꾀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각을 거부하고 자기 생각으로만 마음이 가득한 것입니다. 악인의 반대가 선인인데, 선인은 자기 생각과 길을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과 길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긍휼 가운데 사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자에게는 여호와의 은총이 있고 반대로 자기 생각과 길을 고집하는 악인에게는 정죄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죄를 요한복음이 잘 말해줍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사람이 빛을 등지고 어둠을 앞에 두는 것이 악이며 그 악으로는 인생이 굳게 서지 못하고 걸어갈 때마다 넘어지나 악인은 그것이 무엇인지도 깨닫지 못합니다. 반면에 의인은 주 안에 뿌리를 내려서 결코 흔들림이 없습니다. 선인과 악인이 결코 동행할 수 없는 것은 마치 빛과 어둠이 사귈 수 없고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멍에를 함께 멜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사례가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어진 것은 선하다는 뜻입니다. 주의 생각과 길을 따르는 여인은 남편의 자랑이지만 부끄러운 일, 곧 어둠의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행하는 여인은 남편의 뼈가 썩음 같게 합니다. 이것은 아내의 경우만 아니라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주 안에 함께 있지 않으면 부부라도 서로에게 큰 고통입니다. 사람이 어둠 가운데 행하는 대표적인 부끄러운 일이 속임입니다. 하나님을 등진 악인은 속임을 도모하고 다른 악인과 연대하여 은밀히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고 합니다. 피 흘림은 살인이 아니어도 속여 빼앗아 다른 인생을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악인은 자기가 엎드려져 소멸됩니다. 반면에 빛 가운데 행하는 의인은 생각이 정직하고 말로 다른 사람을 돕고 용기를 줍니다. 이런 의인의 집은 영구히 서 있습니다. 악인의 인생이 소멸되고 의인의 집이 서는 표시는 분명합니다. 악인은 마음에 굽은 것이 드러나 멸시받고 의인은 남을 돕기 위해 입으로 말한 그 지혜대로 칭찬받습니다. 평소에는 악인이 속임으로 허세를 부려서 스스로 높은 체에서 상대적으로 의인은 비천하게 여김을 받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정반대입니다. 의인의 집은 서 있으므로 의인은 가속을 거느리고 집안의 가축의 생명을 돌봅니다. 반대로 악인은 허세만 있고 양식이 없어 핍절하고 가속을 챙기는 일에도 잔인하여 식구가 겨우 연명합니다. 지혜가 없는 자는 방탕을 따르고 불의의 이익을 탐하며 속이는 입술의 허물로 집안을 소멸로 몰아넣습니다. 의인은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여 먹을 것이 많고 주께 뿌리를 내려 결실하며 환난에서도 벗어납니다. 나는 선인과 악인의 삶에 하나님이 갚으시는 매우 실제적인 상과 보응이 있다는 것을 압니까? 의인은 입의 말로도 상을 받아 복록에 족하고 손으로 행하는 일에도 상을 남에게 빼앗기지 않고 자기가 상을 받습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는 하나님이 지혜로 권고하시는 말씀에 귀를 닫고 스스로 지혜롭게 여겨 자기 생각과 행위가 바른 줄로 여기며 살다가 삶에 아무런 보상을 얻지 못하고 부끄러운 일만 당합니다. 그 결과 미련한 자는 수욕을 참지 못하여 작은 일에도 당장 분노합니다.
습관적인 분노는 지혜를 거부한 자가 받는 보응이고 의롭지 않은 자의 표시입니다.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주님, 사람들은 숨겨진 죄에는 보응이 없을 것으로 생각하지만 주는 반드시 악인에게 보응하십니다. 주는 선을 행한 자가 결단코 상을 잃지 않게 하시오니 주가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여 주가 주시는 상으로 집을 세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